하나님 말씀 계속해서 빌립보서 말씀인데 어제 이어서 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루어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와 교회에게 바른 신앙을 위해서는 삼가해야 될 게 있고 본받아야 할 게 있다. 어제 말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삼가해야 될 사람, 주의해야 될 모습이 있는데 자기의, 자기 자랑이 많은 사람들, 특별히 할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 난 할례가 있다, 난 율법을 잘 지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길을 쫓아가는 건 신앙의 퇴보를 가져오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삼가해야 된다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 진짜다. 가짜와 진짜를 구분할 수 있는 리트머스 용지 같은 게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엇을 자랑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신앙의 순수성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그것이 바른 신앙을 걸어가는 사람의 좋은 본보기, 바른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송가 가사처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 사람에게서 예수님이 보이는 게 진짜다. 이 얘기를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고요. 어제, 오늘 말씀은 이 어제 말씀에서 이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사실 많은 성도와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완벽한 롤 모델입니다. 위대한 믿음의 길을 걸었던 믿음의 사람, 그리고 그가 이룬 업적들, 또 그에게서 느껴지는 은혜의 향취들, 이런 것을 보면 아, 바울은 완전하고 이미 다 이룬 사람 아닌가. 그런데 바울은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나는 아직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우리가 좀 깨달을 게 있습니다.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구속함은 주님께서 이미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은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많은 이단 종파 중에 하나가 구원파죠. 구원파는 구원을 이미 따놓은 당상이다. 그러니 이 땅에서 삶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상관없다. 그럴듯한 이야기죠. 그러나 착각입니다. 구속은 이미 주님께서 다 갚았다 이루신 사건입니다. 구속의 사건은. 그러나 구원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는 부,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을 보면 부활에 이르기까지는 계속해서 믿음의 여정이 우리 가운데 남겨져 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구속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지만 구원은 우리가 이루어 가야 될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권면을 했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속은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그러나 구원은요, 계속해서 이루어 가야 할 사건이다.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부활의 영광까지. 우리가 그 부활의 영광에 이르기까지는 계속해서 우리는 믿음의 길을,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야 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구속은 완성형이지만 구원은 현재 진행형이어야 된다. 예수님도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 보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처럼 남기신 게 참포도나무 비유인데, 너희들 절대로 떨어져 나가서는 안 된다. 끝까지 예수님에게 접붙여 있어야 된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사도 바울의 동역자 중에 안타까운 사람이 있는데 데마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안타깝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으로 떠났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였죠. 주님께 가까이 있다가 떨어져 나간 사람, 구원의 여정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루었다라고 생각하지 마라. 구원은 완성형이 아니다. 계속해서 이루어 가야 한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어디까지입니까? 주님의 부활의 영광까지, 우리의 부활까지 계속해서 가야 될 믿음의 여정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똑같이 또 이야기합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아야 한다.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라. 이 모습을 보면 마라톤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열심히 지금 잘 달린다고 마라톤이 끝난 게 아닙니다. 표대, 마지막 결승선까지 선까지 끝까지 완주해야 된다. 아, 지금까지 잘 달렸는데 그것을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달려가야 될 길이 있어요. 그게 어디까지냐면 부활까지입니다. 성도의 믿음의 여정의 표대, 부활까지예요. 부활의 영광까지. 그래서 십자가의 길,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마라톤처럼. 사도 바울은 그것을 권면해요. 이 모습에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빌립보 성도와 교회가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바울이 보기에는 아, 이만하면 내 신앙 괜찮다. 여태껏 우리가 교회가 이루은 게 있다. 내 신앙의 여정에서 이룬 게 많다. 그것을 이루어 놓은 것을 보면서 스스로 만족을 삼고 스스로 위안을 삼고 거기서 멈춰선 신앙인들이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신앙의 길에서 이루어 놓은 것들, 또 신앙의 여정에서 많이 쌓아놓은 신앙의 업적들, 그런 게 누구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내 신앙 이 정도면 됐지, 자기 만족으로 삼고 멈춰 있는 신앙. 사도 바울은 그래서는 안 된다. 우리의 골, 목적지는 부활의 영광이다. 그때까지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요. 구체적인 권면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잡은 줄로 여기지 마라. 잡았다고 순간한 순, 순, 생각하는 순간 끝난 거죠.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영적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잡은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려라. 신앙은 과거형이 아니라 미래형이란 말이 있어요. 계속해서 미래로 나아가야 되는 게 신앙의 본질이에요. 과거에 했던 것, 잘했던 것 좋은 일이죠. 그것은 자양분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것이 자만감이 되면 안 돼요. 자양분으로 삼아서 미래로 나아가야 됩니다. 한때 나는 열정적으로 섬겼다. 영적인 추억팔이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안타까운 교회 모습 중에 하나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루어 놓은 게 많았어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사도 요한도 사역을 했었고요. 바울이 세웠었고요. 바울의 디모, 아, 영자가 된 디모데가 목회했었고요. 그러니까 기라성 같은 목회자들이 있었고 또 이루어 놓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놓쳤죠. 처음 사랑을 놓치고 자기 만족과 만족에 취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해놓은 게 많다. 오늘 말씀 보면 뒤에 있는 일에 붙잡혀 있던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뒤에 있는 일, 너희도 여태껏 잘했지만 그러나 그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아야 된다. 그러면서 앞에 있는 표대까지 달려가라. 이것은 바울 당시에 있었던 최고의 스포츠 마차 경주와 관련돼 있는 건데, 마차 경주는 끝까지 달려서 표대까지 이뤄야 됩니다. 결승선이죠. 특별히 그렇게 하기 위해서 경주마들에게 차 한 대를 옆을 뒤돌아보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지 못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앞만 보고 표대만 보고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빠지기 쉬운 함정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여태껏 쌓아놨던 믿음의 행적들, 믿음의 모습들, 그것을 우리가 자꾸 뒤돌아보고 우리의 신앙이 정체되어 있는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의 일은 부활까지 가는 신앙의 여정이고, 그것을 위해서는 잡은 것으로 여기지 말아라. 끝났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리고 뒤에 것을 바라보지 말아라. 표대를 향해서 끝까지 달려가라. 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해라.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달리 생각하는 사람들 많았다는 거예요. 틀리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라. 뒤에 것 잊어버려라. 뒤에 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아니다. 우리의 신앙은 완성형이 아니다. 진행형이다. 부활까지 가야 된다. 끊임없는 진행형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끊임없이 진행해서 부활까지 이르러야 한다. 바울의 권면을 보면 생각나는 말이 있어요. 달리는 말의 채찍질. 달리는 말이 잘 달려요. 잘 달렸다고 할 게 아니라 끝까지 달려야 된다. 사도 바울이 스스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자신을 단련시킨 거예요.
많은 사람이 보기에 아, 사도 바울은 다 이룬 사람, 완성형의 사람이라고 말했겠죠. 그런데 스스로 끊임없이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자기를 채찍질한 거예요. 표대를 위해서 달려가는 경주마처럼 사도 바울이 스스로를 그렇게 채찍질하면서 믿음의 여정에서 끝까지 달려갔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빌립보 성도와 교회에게 권면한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골을 부활까지 봐야, 봐야 됩니다. 아, 십 년 신앙생활 잘했다. 이게 아닙니다. 이십 년 잘했다. 사역자로 여태껏 잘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목표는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여 부활의 영광에 이르신 주님처럼 부활의 영광까지 가는 게 우리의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후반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저는 이 말씀이 참 좋아요. 아, 본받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건 행복한 일이고요. 또 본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행복합니다. 내가 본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건 너무 큰 기쁨이겠죠. 근데 누군가가 나를 본으로 삼았다? 부담은 되지만 그것도 행복한 일이고, 또한 본받을 수 있는 큰 바의 얼굴처럼 바라볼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도 행복한 일이죠. 성경 말씀 보면 여호수아는 늘 모세를 본받았어요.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 않았습니까? 엘리사는요, 엘리야를 본받았어요. 그런 영적인 멘토와 큰 바의 얼굴 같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본받았고요. 디모데는 바울을 본받았고요. 오늘 빌립보 성도와 교회는 또 본받아야 될 바울의 모습이 있고요. 이 모습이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첫 번째는 나는 본이 되는 사람인가를 먼저 되돌아보게 해요. 본받으라 말할 수 있겠는가? 참 부끄럽죠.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본이 된다고 얘기하고요. 왜 이 본이 된다고 또 얘기했을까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더 나아가서 우린 이런 다짐을 하게 돼요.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녀에게 본이 되고, 우리 믿음의 후배들에게 본이 되고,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본이 되고. 유명한 말이 있죠. 열의 아홉은, 열의 하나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열의 아홉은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 아마도 빌립보 성도와 교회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봤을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 그 부활의 영광, 거기까지 가신 예수님을 보면서 바울도 그 고백을 하고 있고, 그 고백을 하고 있는 바울을 보면서 빌립보 성도들도 본으로 삼고, 나를 본받으라. 대단한 영적인 자신감을 보이지만 이 말에서는 또 우리가 어떤 신앙의 본을, 본이 될 것인가, 또한 누구를 신앙의 본으로 삼아야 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본받아야 되는 삶이 있지만 본이 되지 못한, 절대로 닮아서는 안 되는 게 있는데 십팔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이 사람들 누굴까요? 어제 본문에 나왔었죠. 율법주의자들. 너희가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의 자녀지. 너희가 할례를 행해야 하나님의 자녀지. 율법의 의를 자랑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 이 사람들 누굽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 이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망각하는 사람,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본받아서는 안 된다. 자, 이들과 본이 되는 바울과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에서 묵상한 것처럼 나는 예수님만 자랑한다. 나는 아직 이루지 않았다. 이 두 고백이 바울의 고백이었거든요. 이 두 고백에 반대되는 고백이 바로 율법주의자들이고 할례주의자들이고 또 이단들 아니었습니까? 이단의 교주 보세요. 나를 본받아야 돼. 나를 사랑해야 돼. 나를 섬겨야 돼. 그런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나를 섬겨라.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사도 바울은 나를 섬겨라 라고 얘기한 사람이 아니에요. 주님을 섬겨라. 주님이 우리의 본이다. 그리고 그 길을 같이 가자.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다짐을 하게 되는 말씀이 있어요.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어디를 주목하게 만듭니까? 하늘을 주목하게 만들고 예수님을 주목하게 만들어요. 십자가의 원수들은 자기를 주목하게 만듭니다. 율법주의자들, 할례주의자들, 이단 다 자기를 주, 주목하게 만들어요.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자기를 주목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주목하게 만드는 사람이 진짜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 진짜예요. 진짜 영적 가이드예요. 근데 자기를 주목하게 하는 사람 다 십자가의 원수들이에요. 바울은 다시 한번 우리는 하늘 백성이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다. 예수님께 다시 집중하게 만듭니다.
오늘 큐티 제목을 보면 부르심의 상을 바라고 달려가는 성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어떤 모습으로 걸어가야 될까? 아, 이만하면 됐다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 누구도 완성형의 신앙인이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끝까지 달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도 포기하는 일이 많아요. 중도에 무너지는 일이 많고요. 중도에서 탈선하는 일이 또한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의 여정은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부활에 이르기까지, 십자가를 통과하여 부활에 이르기까지, 우린 꽃길을 걷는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이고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부활에 이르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목표를, 이 표대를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달리는 말의 채찍질이라고 끝까지 달려가는 게 중요하고, 우리는 본받아야 될 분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더 하나의 숙제가 있다면 그 주님을 본받는 우리가 누군가의 본이 되는 귀하고 멋진 삶이 있다면 그 믿음의 여정은 아름답게 빛나는 여정일 것이고 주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여서 우리는 늘 주님을 주목하는 사람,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여정의 끝은 부활이란 거 기억하면서 이 믿음의 길에서 끝까지 달려가 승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